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사기 6장 유명한 기드온 얘기인데, 기드온은 특이해요. 사사기에 3장이나 할애해가지고 기드온이 누구였고 그가 어떤 일을 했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무엇을 하셨는지를 하나하나 설명해요. 근데 이제 기드온은 오늘 처음 나오는 모습인데, 오늘 처음 나오는 기드온의 모습 보면 이런 사람이에요. 되게 억울한 게 많은 사람, 억울하고 화가 많은 사람, 근데 겁도 많은 사람. 그게 기드온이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사사기 6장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 있는 숫소 곧 7년 된 둘째 숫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숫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숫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싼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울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임이라 함이었더라. 그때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치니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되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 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예, 기드온이 처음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찾았을 때 기본 반응이 이거였죠. 당신이 정말 하나님이면 왜 우리를 이렇게 만드셨습니까? 분노를 쏟아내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 힘으로 구원해봐. 그러니까 또 자기는 못한대요. 힘이 없어서. 그랬더니 하나님 힘을 주시고 용기를 부어주시고 하나하나 build up 시켜서 결국엔 오늘 마지막에는 전쟁까지 나가게 만드시죠. 겁 많고 원망 많았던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강한 용사로 만들어주신 것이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불평이 많다, 원망이 많다라는 것은 물론 그것에 대해서 안 좋은 어떤 피드백이 민수기에 있긴 하지만 전 이렇게도 봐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컸기 때문에 실망도 크구나라고. 뭐 꼭 그럴 건 아니겠죠. 그래도 기드온이 하나님 만났을 때 원망하는 말을 보면요, 기드온은 하나님 말씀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또 역사도 알고 있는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얘기하는 게 이적이 나오고 과거 조상들이 나오고요. 당시 사사기 배경에 보면 말했었지만 여호수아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를 잃어버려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셨는지. 근데 기드온은 기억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그냥 쓰신 게 아니었어요. 기드온은 기억하고 하나님을 알고 있던 사람이었죠. 동시에 겁도 많은 사람. 그래서 뭐 기드온이 이게 용감한 용사 빼고 나면 꼭 저보는 것 같아요. 저도 원망 되게 많고 겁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를 기드온 좀 쓰셔가지고 이 시대에 많은 하나님 백성들을 구원할 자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겁 많은 사람이 있습니까? 또 원망 많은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기드온인지 누가 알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도 강한 용사로 바뀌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강건하시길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불평 많고 겁 많았던 우리 기드온을 쓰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 주 은혜 가운데서 그를 쓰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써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약속이 보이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이 보이지 않는 이 어둠의 시대 가운데 우리를 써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내일 봅시다.